우리 교회는 개혁교회 여러 가지 모든 교파가 있는 가운데, 교단이 있는 가운데 장로교회입니다. 이 장로교회의 신학적인 모든 사상은 존 칼빈이라는 신학자고 또 종교개혁가죠. 저 사람이 프랑스 사람이기 때문에 또는 깔뱅이라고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그 사람이 집대성한 기독교 강요라는 책에 그의 신학적인 모든 내용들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칼빈은 이 기독교 강요 4장에서 교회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냐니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는 사람에게는 교회가 어머니가 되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교회는 어머니의 품과 같은 곳이라는 것입니다. 어린아이가 어린 어머니의 품 안에서 젖을 빨면서 평안하게 거기서 안식하고 있는 모습들, 참 얼마나 평화롭고 또 좋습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 앞시대 때에 우리 며느리 되는 사람들, 요즘은 뭐 그런 게 별로 없습니다만 옛날에는 시집을 출가 외인이라 해가지고 시집을 가면은 친정에도 가끔 가잖아요. 첫 친정을 갔을 때 고된 시집살이 가운데 며느리로서의 모든 일들을 감당하다가 첫 친정을 갈 때 친정 엄마 품에서 마음껏 울고 가슴에 담아두었던 말을 속 시원하게 털어놓을 수 있는 그 친정 어머니의 품과 같은 그러한 것이 바로 교회라는 것이죠. 험한 세상에 상처받고 지치고 피곤한 영혼들이 어머니의 품과 같은 주님의 교회에 나와가지고 말씀으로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성령의 능력 가운데, 성령의 위로함 가운데 또다시 새 힘을 얻어가지고 험한 세상 가운데 나가서 승리하도록 또 도와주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방황하는 영혼들이 참으로 영원한 천국을 모르고 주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영혼들, 그들을 주님으로께로 인도하는 영혼의 구원의 방주의 역할을 또한 감당하는 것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와 여러분 교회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때 옛날에는 국민학교라 그랬죠. 그게 조개탄, 석탄을 요즘은 뭐 다 이렇게 난방이 전기로서 가스로서 다 합니다만 옛날에는 석탄을 떼고 조개탄을 뗄 때가 있었습니다. 그것도 겨울에 아주 추울 때만 불을 지펴줬어요. 근데 그 조개탄 가운데 난로 가운데 활활 타고 있지만서도 그 하나를 집어내 가지고 이게 복도라든지 이 교실 바닥에 딱 던져놓으면은 처음에는 불이 타는 것 같지만 조금 있으면 그냥 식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불이 꺼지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 모여가지고 함께, 그래서 이 모임의 공동체 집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건 교회당이고 우리가 성도들의 모임인 것입니다. 종종 사람들이 교회란 그러면 어떤 곳입니까? 무엇하는 곳입니까? 이란 교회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할 때가 있습니다. 교회를 한마디로 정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교회가 사랑을 말합니다. 근데 사랑을 말하는 곳이라고 다 교회일 수는 없잖아요. 교회는 또한 봉사도 합니다. 구제도 합니다. 친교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봉사하고 구제하고 친교한다고 해서 또한 다 교회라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건 나타난 결과들의 교회의 한 역할에 따른 것이죠. 교회는 항상 성경적인 관점에서 교인의 사명과 역할이 무엇인지, 또한 우리는 교회의 모든 우리 모든 해야 될 역할과 또 해야 될 모든 귀한 존귀한 그 사명들을 우리 분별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교회 원어적으로 말하면 에클레시아라고 부릅니다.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의 모임, 성도들의 공동체라는 것이죠. 주님이 부르셔가지고 불러 모은 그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하신 사명과 예수님의 귀한 사역들을 우리가 잘 보면서 그 우리 제자된 우리들은 그 예수님이 하신 일들을 따라가면 그 교회의 바른 정체성을 세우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많은 병자를 고쳤습니다. 중풍병자, 손마른 자, 맹인들, 심지어 죽은 나사로까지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궁극적인 목적이 병자들을 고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도 의원들이, 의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불쌍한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셨습니다. 그렇다고 불쌍한 사람들을 돕는 그것만이 교회 또한 목적이 아닙니다. 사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그 벳새다 언덕에서 5,000명을 먹이고 남자들만 카운트했죠. 12강주리가 남는 놀라운 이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와, 저 예수님을, 저 랍비를, 선지자를 우리가 왕으로 삼아가지고 그러면은 임금으로 삼으면은 우리 배고픔의 모든 문제는 해결하겠다. 그 왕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오히려 그 군중들을 피해가지고 산으로 기도하러 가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그 당시 왕이라고 하면은 요즘 말하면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을 삼으려고 했습니다만 주님은 피하여 한적한 곳으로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교회는 정치적인 기관도 아닌 것입니다. 예수님이 마지막 사역들 보면은 온 인류의 죄값을 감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가지고 모든 인생들, 인간들을 그 죄와 죽음과 사탄의 정죄로부터, 그래서 신음하고 결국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 죄인들을 구원해가지고 그들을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처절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 전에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것도 무엇입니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족속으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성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했습니다. 세례는 어떤 사람이 받습니까? 예수님을 내 생명의 구세주로, 예수님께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을 믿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지 않습니까? 즉 교회의 본질적인 가장 중요한 사명은 영혼을 구원하는 곳인 것입니다. 또한 구원받은 영혼들이 하나님의 그 우리를 구원해 주신 보혈의 십자가에 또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그 사랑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며 찬양하는 곳입니다. 또한 모인 그 성도들 간의 아름다운 친교와 교제를 나누는 곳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 받은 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모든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며 베풀며 구제하고 봉사하며 또한 섬기는 기관이 교회이기도 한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이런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친교하며 모여서 봉사하고 구제하고 선교하고 전도하고 모든 이런 일들을 중요한 5대 사역이 있죠. 우리가 이 모든 일을 감당하는 것이죠. 그러면 교회의 주인은 누군가? 여러분, 자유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가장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가 그게 사유재산권을 인정하고 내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까? 공산주의나 이런 데서 뭐 내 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렇습니다만, 여러분, 학교도 주인이 있습니다. 사립학교 같은 데 보면 이사장이 있고요. 국공립학교는 나라가 또 지방자치 뭐 도라든지 이런 데서 세웠다면 그 지방자치단체가 주인이 되는 것입니다. 기업체도 마찬가지죠. 뭐 유명한 재벌이나 또 회사나 이런 데면 오너가 있는 거죠. 그 모든 주인이 있는, 전문 경영인도 있습니다만 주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
교회를 개척한 목사님들의 잠재된 생각 중에 보면은 은연중에 교회가 자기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이런 문제들 때문에 세습이나 여러 가지 문제가 거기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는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분명히 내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교회는 주님의 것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로 아느냐? 어떤 이는 엘리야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딱 담대하게 대답했지 않습니까? 우리 같이 한번 베드로의 고백을 해볼까요? 시작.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고백을 들은 우리 예수님께서 바요나 시몬아, 이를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내게 알게 하셨다 칭찬하시면서 너의 이 신앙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신앙의 고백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내가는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인 것이요. 내 교회, my church, 예수님이 주인인 교회를 세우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의 주인은 목회자도 아니에요. 당회원도 아니에요. 재직회원도 아닙니다. 무슨 유력한 교인도 아닙니다. 교회의 주인은 오직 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장로교회다 이렇게 하니까 장로란 말이 거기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흔히 자칫 당회원들, 장로님들이 교회 주인인가? 아니에요. 이건 굉장히 원어적인 오해한 거예요. 이건 elders church가 아니고 교회의 정치 체제가 뭐든 다 이렇게 나름대로 어떤 집단이나 또 운영해가고 그런 정치 체제가 다스리는 모든 체제가 이건 대의제를 한다는 거예요. 어떤 교황이라든지 특별한 사람이 막 그 모든 걸 그런 것이 아니고, 또한 직접 민주주의처럼 모든 교인의 의사를 한 사람 한 사람 해가지고 그 직접 민주주의 체제가 아니고 대의제를 한다. 그래서 이건 Presbyterian church란 말이죠. 이게 대의제를 한다는, 그래서 장로, 그러니까 대의원들을 구성해가지고 그 장로님들이 연장자, 예, 구약에 말하면 수염 있는 자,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대의제를 채택한다고 해서 장로교회는 그런 체제를 한다 해서 장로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Elders church가 아닌 것이에요.
교회의 주인은 주님이십니다. 그러면 몸된 교회에 우리들은 무엇이냐? 우리 구성원들이 누리는 뭐냐? 바로 우리는 주님의 청지기들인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 몸의 머리가 되신다고 하면 우리 손도 있습니다. 발도 있습니다. 눈도 있습니다. 귀도 있습니다. 우리 각자는 우리가 지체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특별히 우리 동산교회가 창립 73주년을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욱 성숙되고 좋은 교회의 모습, 초대교회 사도적인 신앙의 본질을 추구하는 귀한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범을 따라가야 되는데 31절 말씀 오늘 본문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더라. 유대에 있는 교회, 갈릴리 지역에 있는 교회, 사마리아에 있는 교회들, 그 당시 교회는 오늘 우리 교회처럼 이런 큰 예배당을 지어놓고 또 이런 교회들이 아니었습니다. 가정에서 몇 명 몇 명씩 모여있는 그런 소규모의 가정교회 같은 그런 교회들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교회들이 교회가 평안해지고 성령의 위로하심 가운데 이제 교회가 점점 수가 많아지면서 성장해 가더라. 그러면 평안해졌다 이 말씀 가운데 여기에는 반대적으로 그 전에는 그 앞에 보면은 사울이 교회를 박해하고 핍박하고 그런 가운데서 교회 사울이 회심해서 바울이 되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에 이제 사도들을 찾아가는데 아무도 만나주지 않는 것입니다. 저 사람이 혹시나 관계를 가지고 우리를 엮어가지고 또 잡아가려고 하는가. 그래서 바나바라는 이제 바나바가 사도 바울을 이제 사울 사람이 정말로 회심했다, 증인을 서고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그 사울을 맞아주는 것이죠. 나중에는 온 지역에 복음을 증거하는 그 핍박자 사울이 바울로 바뀌면서 하나님 앞에 복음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하나님의 종이 되고 사도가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이제 평안이 임하게 된 것이에요. 여러분, 사울 때문에 스데반이 순교했습니다. 그 순교하는 자리에 증인의 겉옷을 탁 들고 있다는 것은 증인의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그 일을 감당한 사람이 이 사울이었습니다. 나중에 바울이죠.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도 있는 모든 기독교인들을 잡아가지고 옥에 가두고, 그것도 성에 차지 않아가지고 저 다메섹까지 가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 잡으러 가려고 했던 그 사울이었습니다. 근데 그 사울을 성령님께서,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완전히 강렬한 빛을 통해 가지고 이제 그를 회심시킨 거죠. 지난주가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그런 교회의 역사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를 핍박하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교회에서 교회를 지금도 얼마나 많은 안티 세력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정말 교회의 본질적인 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영혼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교회에 진정 우리가 바르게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제자의 삶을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며 많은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전에 울산대학교 법학과 교수를 역임했던 이정훈 교수라는 분을 아마 인터넷상이나 이런 데서 여러분들 많이 또 저분 간증도 많이 있고 하니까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이분은 동국대학교 불교학과를 졸업했습니다. 그때 다닐 때 이 사람이 성녀가 됩니다. 입적을 하게 되고, 그래서 법명은 원각입니다. 여러분, 군대 그 군목들이 있잖아요. 신학대학원 다니다가 이렇게 하면 뭐 군대 입대할 때 중위로 해가지고 우리 기독교에서도 그렇게 하는데 군성이 또 있습니다. 불교 쪽에서는 군성이 있어요. 동국대나 불교학과 다니는 사람들 가운데 그래서 거기에서 군성을 파견하는데 이 사람이 군성에 군대 생활은 군성을 하고 성녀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종교자유정책연구원이라는 그 연구원을 하면서 그 설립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고 기독교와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하는 일에 앞장선 사람입니다. 미션스쿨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성경 공부하는 것을 못하게 하거나 공직자가 또한 선교회 같은 걸 활동을 못하도록 그 직장에서 이런 모든 법안을 만들었다고 주장한 사람이 또 이분입니다. 그 굉장히 교회를 배척한 사람이죠. 그래서 교회를 배척하고 또 여러 가지 공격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교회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아니겠어요? 텔레비전에 목사님들 설교하고 뭐 기독교적인 서적이란 이걸 많이 읽고 그랬습니다. 2007년도 어느 날 이제 그 어떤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데 이분의 간증에 의하면은 교회를 비판하기 위해 가지고 기독교 방송에서 설교하는 것을 자기가 듣습니다. 그러면서 목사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너나 잘하세요, 너나 잘하세요 그러면서 꼬투리를 잡으려고 이 설교 방송을 듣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너나 잘하세요, 그 어느 날 그날은 너나 잘하세요 하는데 혀가 굳어져 버린 것이죠. 완전히 혀가 말을 못하고 혀가 돌덩이처럼 굳어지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방바닥에 엎드렸다는 거죠. 아, 이거 순간적으로 여러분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막 가슴이 막 아파온다든지 또는 뭐 이렇게 그럴 때 통증이 오고 교통사고나 이럴 때 아, 나는 죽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내가 이러다 죽는구나. 그런 가운데서 너나 잘하세요 하면서 주님을, 교회를 핍박하고 또 훼방하고 공격하던 그 입술 하나님께서 막아버리시니까, 그러면서 아, 이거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또 예수님이 살아있구나, 이걸 느끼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는 이제 기독교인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 2007년도에 이제 그 일산의 모교에서 세례를 받고 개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교수로 있으면서는 반동성애 활동, 또 반낙태 운동 뭐 이런 것 굉장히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교수 그만두고 신학교에 신학을 공부합니다. 저 양재동에 서울에 횃불 트리니티 신학대학원이 있는데 거기 가서 이제 신학을 공부하고 독립교회 선교단체 협의회 소속으로 지난 2022년 10월 달에 이제 목사 안수를 받습니다. 그리고 빛의 자녀 교회 담임 목사로 지금 이렇게 목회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울만 바울로 바뀌게 된 것이 아닙니다. 오늘날에 있어서도 교회를 핍박하고 공격하고, 이 사람은 굉장히 공부 많이 한 사람입니다. 불교 동국대학교 졸업하고요, 서울대학교 대학원에 가지고 석사 박사를 해가지고, 그리고 에딘버러 대학에 가서 또 공부하고, 공부도 많이 한 사람입니다. 법학자입니다. 교수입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뭐 논문을 쓰고 여러 가지 모든 아티클을 통해 가지고 기독교를 공격하고 이랬던 사람인데, 하나님께서는 마치 사울을 바꾸어서 바울로, 그리고 핍박자요 훼방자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 하나님의 종으로 사용했던 것처럼 이 사람을 성령에서 횃불 트리니티 신학교를 졸업하고 이제는 목사 안수를 받고 빛의 자녀 교회의 담임 목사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게 강팍했던 사울, 교회를 핍박하고 많은 사람들을 감옥에 가두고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데 앞장섰던 이 사울, 교회가 얼마나 불안하고 어려움이 많았겠습니까? 근데 사울을 변화시켜가지고 바울로, 그리고 그는 이제 곳곳마다 다소에 또 오늘 성경이 그 앞에 보면 파송했다. 다메섹에 들어가서도 내가 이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예수님이 메시아시다 막 증거하니까 유대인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다메섹에 나오중에 보면요, 그 성벽에 바구니를 타고서 탈출을 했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시고 새롭게 사용하신 것이죠. 여러분, 그러자 사도행전 9장 31절 상반절에 우리 같이 저기 자막에 나온 것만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이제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갔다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우리 신앙생활이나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참 귀한 말씀입니다. 이 에이레네라는 말, 평안이란 말, 평화라는 말, 21세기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우리에게 평안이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사울이 언제 우리를 잡아갈지 모르고 감옥에 들어갈지 모르고 스데반처럼 순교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 가운데 불안불안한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려니까 여러 가지 걱정도 또한 염려도 근심도 막 불안도 다가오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그 사울이 하나님 앞에서 이제 새롭게 변화되고 바울이 되고 이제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고백하며 주님으로 고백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될 때 그 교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성도들에게 물밀듯이 밀려온 것입니다. 여러분, 이 평안은 인간이 노력해서 얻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우리가 광야 같은 인생 살아갈 때, 험한 인생 살아갈 때 우리 인생들은 죄로 말미암아 우리의 실존적인 불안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존적인 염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것은 다른 물질로서 또는 어떤 권세로서 또는 명예로서 그것을 커버하려고 하지만서도 그 불안이나 그 모든 염려나 모든 걱정은 사라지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참된 평안이 우리에게 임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참된 평안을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에게, 초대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오늘 또 믿음 생활을 하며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천국의 소망 가운데 참된 평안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죄성으로 말미암아 본질적이고 실존적인 불안과 근심과 염려로부터 영생과 천국에 대한 확신을 통해서 영원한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하며 하나님 전에 나와서 영광을 올려드리면서 우리는 참된 주님으로부터 평안을 누리는 것이죠. 하늘의 신령한 평안을 누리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도 우리 심령 가운데 주님이 주신 우리가 굳은 마음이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성령의 위로하심이 임하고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모든 어려움이 있더라도 주님 앞에 주시는 새로운 참된 평안과 위로와 소망 가운데 새 힘을 얻고 오늘 이 전을 나갈 때는, 하나님 전을 나갈 때는 여러분의 용기와 소망 가운데 참된 평안 가운데 한 주간 승리하는 주의 자녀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품속에 들어가면 쉼이 있는 거예요. 참된 평안이 있는 거예요. 오늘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온 우리 성도들 여러분들도 주님 앞에 나온 심령들마다 어머니의 품과 같은 그런 참된 쉼과 평안과 안식을 맛보면서 영원한 천국의 소망 가운데, 영생의 그 약속 가운데 오늘 또 우리는 사나 죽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일을 알 수 없는 우리 연약한 우리 인생들입니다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며 기뻐하면서 우리의 삶을 영위해 나갈 때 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영육간에 행복하고 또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생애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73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동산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서 수가 더 많아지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 주신 참된 평안 가운데서 늘 험한 세상 가운데도 승리하며 영광 돌리는 복된 주의 자녀들 우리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